피아트 자동차랑 크라이슬러 자동차 합병된 후에 첫 번째 신차 바로 크라이슬러 200입니다. 옆모습 되게 심플하지만 완성도 되게 높고 내장도 대박이죠. 되게 편하고 수납 공간 많고, 그리고 피아트 그룹이 마세라티랑 페라리 같이 만드는 그런 회사잖아요. 그대로 여기서도 그런 이탈리아 감성이랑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 그대로 담고 있어요, 여기도. 이상 저 알베르토 차장이었고요. 이 친구가 Chrysler 200입니다.